안녕하세요, 사장님, 사모님. 자, 여기는 세종시 K부동산에서 좋은 정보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반갑습니다. 항상 상담을 해주시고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는 세종시 K부동산인데요. 항상 여러분들께 정보를 아주 돈이 들 수 있는 정보를 드리려고 이렇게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관심과 사랑을 항상 받고 살고 또 행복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오늘은 평당 120만원짜리 세종 첫마을에서요, 약 한 5분 정도밖에 안 걸리죠. 예, 지도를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좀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걸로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면서요, 여러분들 항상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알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 이 땅은요, 아주 그 전망이 좋은 땅이에요. 예. 현재는 농림이거든요. 농림인데 만약에 용도가 풀릴 경우에는 대박 터진다. 자, 여러분들 요 땅 사세요. 예. 자, 그리고 위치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항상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첫마을이죠. 첫마을, 이마트, 예. 코스트코가 여기가 있고요. 예. 자, 고속 시외버스 터미널이 여기가 있습니다. 자, 영상대학교가 여기가 있고요. 자, 10만 평 시에서 개발하는 땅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게 삽질 들어가 버리면 뭐 대박 터지는 것이죠. 용도 안 풀려도 대박 터집니다, 여러분들. 현재 지금 이렇게 보이는 여러분들, 이게 금강이에요. 아주 금강이라고 하면 이제 세종의 젖줄이라고 봐야 돼요. 한강은 서울의 젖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금강은 세종의 젖줄이다. 금강, 항상 이 큰 강을 끼야 큰 도시가 만들어진다. 이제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바로 요거, 예, 요겁니다. 자, 여러분들, 가까이에서 도면 보면서 또 구체적으로 세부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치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 복합단지 10만 평 개발하는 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면은요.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지적도가 아예 이렇게 있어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였으면 좋겠습니다만 저도 약간 희미하게 보이네요. 그것은 이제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도 똑같아요. 예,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은 똑같이 나와요. 예, 지적 분할도 이렇게 다 돼 있고요. 등기 이전도 이렇게 바로 돼요. 예, 그래서 전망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예, 전망도 여러분하고 같이 볼 거예요. 전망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요. 이거 지금 하나 남아 있는데요. 이 땅 사세요. 이것도 이제 그 사연에 의해서 하나씩 이렇게 나와요. 예. 한 명이 있으면은요, 한 가지 근심, 걱정거리가 있을 수 있고요. 10명이 있으면 또 10명의 근심 걱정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사람은 그런 사연을 안고 사는 것이 또 인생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가 이렇게 가면은 영상대학교 정문이 나와요. 예, 멀지 않습니다. 가까이 있어요. 뭐 남자들은 담배 한 대 필 정도면 그 거리죠. 자, 이렇게 올라가죠. 예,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오늘도 두 분이 왔다 갔어요. 지금 그 이번에 건물을 여기다 짓고, 건물을 여기다 지려고 했었는데 좀 바쁜, 저를 아시면은, 예, 사실은 산학리 땅 때문에 바빠서 건물 못 짓습니다. 예. 새로 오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를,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고요. 이렇게 저하고 상담 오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그럼 여기에 이제 건축 허가가 나왔으니, 예, 이렇게 여기에 세면도를 깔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까지 세면도를 깔 수가 있어요. 근데 어차피 내년 봄에 이제 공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건 뭐, 도로 공사를 하게 되면 아마 금액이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평당 120입니다. 농림이라고는 하나 금액도 올라가요. 자, 여기 앞에를 보면은요, 여기가, 시에서 주체가 돼서 또 작은 미니 도시를 하나 만들죠. 10만 평 공공복합 단지를 만들어요. 여러 가지 들어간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시에서 공사가 들어가버리면 이쪽 장군면 일대, 장군면 안에 여기는 금암리지만 장군면 일대에 또 땅 가격이 들썩거릴 것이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여러분들 투자 목적은 뭡니까? 오늘은 이러지만 내일은 돈이 들 것이다. 예, 오늘은 이런 금액으로 사겠지만 몇 년 후에는 돈을 좀 벌 수 있을 것이다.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투자죠 뭐. 예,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현재 이 필지가 있고 또 이 필지가 있고 필지가 있고 이게 다 그 매매가 됐던 땅입니다. 지금 매매가 됐어요. 근데 가정이 평온하신 분들은 안 내놔요. 예, 이 땅 가지고 가죠. 자, 요 땅도 또 요 땅도 다 주인이 있습니다. 자, 등기 이전 한 거 있고 등기 이전 안 한 거 있습니다. 돈을 줬으니까 등기 이전을 해야 할 거 아니냐 하는 것은 그분들의 생각이고요. 또 돈을 줬어도 등기 이전 않는 분들도 그분들의 생각입니다. 또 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나쁜 것은 없고요. 그분들의 순이익 창출을 위해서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것도 1000평이 넘습니다만 투자 목적으로 가지고 있네요. 예, 자, 이것도 주인이 있습니다만 안 팔고 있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주인이 다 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다만 농림이라고는 하지만 건축을 못 짓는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기 관계돼 있는 것은 건축행위 다 할 수 있어요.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기다도 건물을 질 거고요. 여기다도 건물을 질 거예요. 예, 여기 관계되어 있는 거 건물 다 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르는 부분들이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건물 지어요라는 얘기는 전원주택을 말씀을 하셔요 다. 그래서 건물 지어요, 못 지어요 라고 해요. 예, 그러나 구체적으로는 건물 다 짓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아주 좋은 땅, 예, 바로 요겁니다. 요거요. 요것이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약 224평 되네요. 이건 이제 계약서 쓸 때 또 다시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죠. 자, 224평, 자, 평당 120이에요. 해분이 얼마가 나오냐라고 보면 2억 6천 정도 나와요. 2억 6천, 뭐 800 정도, 880 나오는데요. 예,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어느 위치에 이렇게 있구나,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샀는데 안 팔고 있구나. 이 앞전에 요 땅도 팔아라 안 판다. 요 땅도 팔아라 안 판다. 요 땅도 팔아라 안 판다. 안 판다는 거예요 또. 예. 이 얘기는요, 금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제 그분들도 느끼는 것이죠. 예, 그래서 금액은 현재 어찌됐든 120만 원을 해서 거의 여기가 한 2억 5천대, 6천대 그러죠. 예, 근데 요건 2억 6천 880 나오네요. 예, 그래서 요 땅, 여러분들 그 이 앞전에 그 많이 오셨어요. 이제 그분들께 다른 땅을 왜 그러지 않습니까? 오늘 좀 급하게 해야 할 땅이 있고, 내일로 미뤄야 할 땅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급한 땅들 좀 하시라고 좀 소홀히 한 것은 사실입니다. 제가 부동산은요, 사실은 이제 전화도 해드리고, 사장님 이 땅 사세요. 또 전화해서 이 땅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 땅 사시라니까요. 괜찮아요. 막 자꾸 해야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못해요. <laughs> 한 번 왔다가 안녕히 가세요 하면 그냥 그걸로 전화를 안 해요. <laughs> 이 영상을 보고 이제 그분들이 많이 참고를 해요. 그래서 저에 관계되어 있는 것을 알려면은요, 항상 세종시 K부동산 닉네임 이렇게 치시면은요, 제가 나와요. 그래서 모든 것은 영상으로 해서 이렇게 올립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 어느 땅을 하고 있냐, 영상을 보고 그분들이 판단을 하셔요. 하고 전화해가지고 사장님 그 땅 다 팔렸다면서요. <laughs> 이제 이렇게 또 전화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아쉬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요. 어떤 분은 이제 저하고 상담을 해서 어떻게 뭐 다른 부동산을 해서 또 샀다라고 전화가 와요. 그래서 아이고 그냥 자꾸 전화가 와서 이렇게 샀어요. 네, 사장님은 전화 안 오시대요. 저는 전화 안 해요. 예. 자기 지 복대로 갑니다. 예. 지 복대로 가는 거예요. 예. 그분들이 그 땅을 사서 좋을 수도 있고요. 또 저한테 와서 이렇게 땅을 사서 좋을 수도 있고요. 그건 이제 몰라요. 예. 서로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복대로 가는 것입니다. 네, 전화를 못 오겠더라고요. 저는. 예. 그래서 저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그러면은 제 영상을 보시면은요, 24시간 제 생활 일거두기 다 보이는 거예요. 아, K부동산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 예, 이런 걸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땅이 투자 가치성으로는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사실 많은 얘기를 해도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땡겨야 돼. 예. 여러분들이 그래, 아이고 좀 서운한 거 있어도 이 땅 사야겠어 해서 사는 것이죠. 완벽한 땅 없습니다. 예. 그 어느 분이 한 분 오셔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많이 보러 다녔는데 못 샀어요. 예. <laughs> 그분도 계시더라고요. 못 사요. 쉽게, 예, 쉽게 사는 게 아니에요, 그게. 자, 여러분들, 전망을, 이 땅은요, 전망 보고 사셔요. 투자 목적 최고고 전망 최고입니다. 나중에 풀리면 이거요, 평당 500천에도 안 팔 거예요, 아마. 이 옆에 복합 공공단지도 들어서고요. 또 세종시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농림지역은 풀릴 수밖에 없다. 저는 개인적으로 봐요. 자, 여러분들, 전망을 안 볼 수가 없어요. 이 땅은. 예, 전망 보러 가겠습니다. 항상 이제 저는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려요. 그래도 세종시 행정도시에서 멀지 않은 땅을 사세요. 예, 저한테 안 사도 좋으니까 사세요. 예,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이제 각자 또 생각, 뭐 판단 이런 것이 또 다 틀리기 때문에요. 이제 어떻게 또 말씀드리기는 또 좀 어려운 문제가 있죠. 어려운 점은 있죠. 예. 그래서 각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 또 각자 판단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쉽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예, 그지만은 사야 된다는 건 알고 있잖아요. 예. 그래도 사야 된다는 건 알고 있잖아요. 예. 이제 항상 뭡니까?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또 여러분들도 또 인생에 어떻게 보면은요, 다 또 고참들 아니십니까? 예. 뭐 하다 보니까 또 이상한 것이 나오고 그래요. 또 이러다가 또 뭐 다른 거 나오가지 않을까 또 걱정도 드네요. 이제 그런 것은 없는데.
그래서 그 행정도시에서 가까이 있는 땅을 사야 되는데 개혁관리라든가 보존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또 가격대가 너무나 만만치 않고요. 그래서 이 농림, 예, 투자는요, 여러분들 투자는 그 좀 편한 땅을 사세요. 예, 편한 땅을 사셔야, 예, 그래도, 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평형수도요, 평형대도, 딱 좋고, 예, 또, 나름대로 금액대도, 딱 좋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편한 땅에다가 투자를 해야 마음 편히 가는 거예요. 예. 산업권자, 근심 걱정 오고 혼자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불편해서 못 살아요. 예. 이제 각시가 사놓으면 신랑한테 이제 혼나야 되고, 신랑이 사놓으면 각시한테 혼나야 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편한 땅을 사세요. 이제 저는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영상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전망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 전망 보십시오, 여러분들. 세종시 근교에 이렇게 전망 좋은 데가 없어요. 예. 근데 여기에 단점이 뭐냐? 농림이라는 거죠. 만약에 이게 풀려버리면 그냥 대박 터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로또 살 필요가 없어요. 예, 이것이 부동산 로또입니다. 예. 그래서 아주 좀 부족하지만, 이제 이런 땅을 사서 이런 것들이 이제 예를 들어 용도 변경이 된다. 그러니까 세종시 근교는 둘 수밖에 없잖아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세종시가 좀 멀리 떨어지는 건 거의 안 되는데 가까이 있는 땅은 둘 수밖에 없잖아요. 예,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땅, 자, 하나, 이 앞전에 상담했던 분들은 알아요. 예, 이거 하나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투자를 생각하시고 세종에다 뭔가를 좀 해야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땅 사세요. 예, 이 땅이 최고인 줄 마세요. 그래서 전망을 이렇게 보시고 또 위치도 알고, 자, 평형대도 아주 좋아요. 가격대도 아주 좋아요. 예, 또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용도 변경 안 돼도 올라가요. 이 땅. 예, 이 땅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기가 막히게 좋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위에 뭐 계룡산, 장군봉, 또 어떤 손님이 또 자세히 아시는 분이 또 뭐라고 천안봉, 천왕봉, 천왕봉이라고 여기에 다 있다는데요. 예, 저는 자세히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나라는 건물 잃든 바라보든 뭐라든 간에 이 아주 기가 좋은 명산을 봐야 사람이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저도 이렇게 저런 산들을 이렇게 보면은요, 너무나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을까. 자, 여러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지간하면 요런 땅 사세요. 요런 땅 아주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하나 있어요. 하나. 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설명란에 주소 있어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이렇게 검색 나중에라도 한번 해보세요. 예. 지금 하나 있어요. 하나. 장군면 일대 여기는 금암리로 들어가지만 첫마을에서 5분밖에 안 걸려요. 여기 자전거 타고 다니기도 아주 좋아요. 예, 가까워요. 예. 자, 여러분들 약 한 2억 6천 투자하는 거예요. 평당 120만원짜리. 여러분들 이 땅 사세요. 예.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항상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좀 하는 데 있어서 뭐 저는 각본에 있어서 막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두서없이 이렇게 방송을 내보내고요. 또 실시간 방송 이렇게 하는 것도요. 편집하기가 막 귀찮아서 이렇게 실시간 방송 있는 그냥 리얼 그대로 <laughs> 그냥 내보냅니다. 예. 그래도 이제 전달 할 말은 다 해요. 예. 근데 여러분들이 좋은 말만 들으세요. <laughs> 좋은 말만. 예. 자, 여러분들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세종시 K부동산이고요. 예, 토지 아주 좋은 땅들만 심사숙고 검증이 든 땅들, 만약에 내 친인척들한테 사라고 하더라도 아주 손색이 없는 땅들만 골라서 이렇게 영상을 내보내니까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땅을 사서 돈을 버시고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조금씩 이렇게 콩국물이라도 좀 얻어 먹으니까요. 예, 여러분들 항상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